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가 마무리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유성온천 특구에 있는 공원에 잠시 나와서 참 오늘 하루를 놓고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서기 전 힘을 얻나요? 낮에 받을 응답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인생 빛으로 인도하리. 성령 충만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의 꿈이 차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사탄 마귀 귀신 결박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무기, 승리로 인도하리. 사탄 마귀 결박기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은 또 빛의 궁전, 복의 궁전, 경복궁이 있는 서울, 경복궁으로 들어가는 참으로 광화문에서 우리가 이 대한민국이 전 세계로 리더하기 위하여 정말 제사장 나라로다가 세워지고 있는 가운데 살리는 법, 정말 생명의 법, 성령의 법, 하나님의 법을 바탕으로 법률적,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는 정말 그런 복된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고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는 정말로 살리는 법이 적용될 때마다 영혼이 살아나고 인생을 찾고 그리고 찬양과 노래가 있는 그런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는 그런 토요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전국에서 모여드는 이때에 우리가 꼭 참 복음이 시작할 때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들었던 인생들, 여기에는 정말 아시아의 열다섯 나라의 교포들이 들어와서 함께 찬양했던 것처럼 이 대한민국에 있는 전국 팔도에 있는 모든 시더스 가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진짜 죄악과 싸움이 가득한 땅에 찬양을 부르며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영적 정말 디엔에이를 바꾸는 그런 날이 또 토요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일을 하기 위해서 정말 이 년 전부터 시작해서 찬양 집회를 이어왔던 이성희 변호사를 만났고 그들과 함께 찬양 부르고 기도하는 동안에 정말 이 대한민국을 사로잡고 있었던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언론, 방송할 것도 없이 전부 죽이는 말, 죽이는 단어, 죽이는 글을 쓰면서 정말 흑암을 가득 차게 만들었던 여기에 찬송과 함께 생기를 불어넣고 살리는 말, 살리는 단어, 살리는 글을 정말 공급하는 아주 의미 있는 어, 토요일이 오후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정말 이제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다음 주에는 한 주간 쉬고 그 다음 주에 다시 이어가기로 이렇게 조절을 했습니다. 정말 보이지 않는 가운데 전국에서 모여들었던 시더들 가운데 정말 시더스를 살리기 위해서 준비된 사람, 그리고 시더스 살리기 위해서 참 필요한 사람, 또 반드시 있어야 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모여서 정말 은밀하게 시더스를 정상화시키는 이런 그림이 뒤에서 다 그려지고 있다는 이런 어, 비전과 꿈을 가지고 또 오늘 이제 광화문으로 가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도 정말 그 만남의 축복이 인생 전체를 달려가요. 사실상 정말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라고 하는 사람, 그런가 하면 또 바울과의 만남, 또 바울이 또 바나바의 만남, 그런가 하면 바울이 또 안디옥의 만남, 이런 만남을 통해서 역사는 바뀌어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정말 가장 의미 있는 만남이 아, 정말 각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 광화문에 가는 이유는 뭘까? 여러 가지 목적을 갖고 오는 사람도 있고, 오지 못하니까 정말 집에서 유튜브 방송을 틀어놓고 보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를 가보기를 소원해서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이석희 티비를 보고 또는 케이티엔 방송을 갖다 생방송하는 이런 걸 보게 되는 그런 또 은혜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오늘의 이 아침에도 정말 낮에 받을 응답을 놓고 기도하고, 정말 장소에 대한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기도, 그리고 만남을 통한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기도, 그리고 그 만남 속에서 정말 우리가 논하고 있는 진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을 놓고서도 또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사월달도 마지막 토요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이면 가정의 달 오월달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사랑하는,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여러분, 시더스를 사랑하는 여러분, 시더스를 살리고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리고 대한민국의 인류의 초인류 강대국으로 세워가는 정말 그런 아름다운 꿈과 비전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출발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저께도 잠시 말씀을 나눴지만은 진짜 우리가 볼 때는 이 사람은 필요하고 필요치 않고 또 저 사람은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정말 세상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선인과 악인도 똑같이 공존이 돼야지만이 역사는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악인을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악인을 죽일 놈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악인도 정말 잠언서 십육 장 사 절에 보면 악인도 그 악한 대로 쓰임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이 만남 하나하나를 소중한 만남을 가지시고 이 만남 속에서 우리가 또 광화문에서 만나는 이 만남을 통해서 정말 시더서 살리는데 나의 역할은 무엇인가를 잠잠하게 생각해보고 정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부부의 만남, 브리스가는 정말 로마인이고 아굴라는 갖다가 유대인이었습니다. 이 둘이 국제결혼을 했어요. 국제결혼했던 이 두 사람의 만남을 통해서 로마 복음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이런 것처럼 부부와의 만남도 소중합니다. 그리고 또 바울과의 만남은 전도자의 만남이 됩니다. 전도자의 만남도 너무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진짜 로마 복음의 동역자로 목숨을 걸고 서로 돕는 가운데 정말 로마 복음을 하는 주역으로 섰던 것처럼 저희들이 간단하게 정말 광화문에서 만나는 것 같지만 이 만남 속에 진짜 하나님의 축복을 찾고 만남 자체의 의미를 부여하면은 정말 시대를 바꿔놓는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일꾼으로 하나님이 귀히 쓰는 그런 그릇을 준비하는 그런 토요일이 됐으면 좋겠다. 사월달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또 유, 여기 유성구 온천특구에 있는 공원에 나와서 봄꽃 축제를 준비하기 위해서 곳곳에 이렇게 참 꽃을 단장하고 있는 이 자리에 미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아침을 맞이하면서 오늘 하루 동안에 낮에 받을 응답을 놓고 잔잔하게 기도하고 가는 장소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고 만남 속에 하나하나를 갖다 의미를 부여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위한 만남인가, 우리가 무엇을 하러 광화문으로 가고 있는가, 이런 정말 방향도 잡고 내용도 정리하고 그러면서 오늘 만남을 잠잠하게 한 명 한 명을 소중한 만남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만남을 통해서 정말 안디옥에서 일 년간 정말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다 보니까 비로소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의 이 만남을 통해서 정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단어, 가장 필요한 단어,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의 대신 예수, 예수는 그리스도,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 주 예수께서 내 생각과 마음과 영혼과 온몸을 다스려 주시고 나도 모르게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사탄이 만들어놨던 정말 멸망의 열두 가지 정말 카르텔에서부터 완전히 해방되고 그 멸망의 카르텔을 갖다가 다스리고 정복하는 능력자로 다 거듭나는 그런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달려오는 가운데 연약했던 몸이 참 튼튼해지고 또 정말 잡히고 묶였던 영혼이 해방의 기쁨을 누리며 사상병에 갇혀있던 인생들이 사, 사상병에서 해방을 받으며 그리고 또한 <clears throat> 정말 아, 죽이는 말 죽이는 단어만 썼던 사람들이 말이 걸러지면서 사상은 정화하고 지식은 세탁하고 말을 걸러내면서 정말 재창조되는 그런 응답받는 정말 아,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광화문에서 만나서 가장 의미 있는 만남 속에 정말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고 영원한 세계로다가 달려가는 그런 정말 희망찬 광화문의 만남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광화문에서 만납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